아름다워 미운새 아는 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 대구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어.
코로나 타파! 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소통하는 장수군 노인장애인복지관 심통라디오의 청여사
엄동주입니다. 자, 여러분 심통라디오 2화를 통해 공개된 저희의 건강체조 영상 잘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집에서만 계시는 상황에서 건강체조를 통해 오랜만에 몸을 푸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저도 영상이 나가고 집에서 계속 따라해봤는데 노래도 중독성이 있고 몸도 정말 너무 잘 풀리더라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아주 소중한 사연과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장 여사님, 어떤 영상이죠?
바로 <laughs> 장수군 장애인복지관 청각장애인 여가동아리 프로그램 영상인데요. 담당이신 박영신 선생님이 직접 제작한 영상이니 마지막까지 심통라디오와 함께해주세요.
자, 그렇다면 심통 라디오에 날아온 사연을 소개해볼 시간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보내주신 순서대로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내 사연은 왜 안 나올까? 왜 내 사연을 소개 안 해주지? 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연은 장 여사님이 소개해 주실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수읍 용계길에 사시는 김정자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심통라디오 좋은 프로그램 반갑습니다. 요즘 뜨는 국민가요 김호중의 너나 나나 신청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요새 미스터트롯의 인기가 어마어마하던데 어머님 마음속에 지는 김호중이었나 봅니다.
그러니까요. 짧은 사연이지만 그 속에 심통 라디오에 대한 애정이 담겨있는 것 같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어머님이 신청해주신 김호중의 너나 나나 듣고 오실까요?
듣고 오시죠!
오시죠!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너나 나나 나나 너나 수많은 사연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지지고 볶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먼지처럼 살아가다 먼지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똑같은 세상.
네, 모두 다 똑같은 인생, 비교 말고 함께 웃으며 살자라는 아주 좋은 의미의 곡이었습니다. 이 심통 라디오를 하면서 좋은 노래를 많이 알아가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앞서 어머님이 보내주신 사연처럼 간단한 응원 사연과 듣고 싶은 신청곡만 보내주셔도 좋으니 많은 분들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연을 소개하기에 앞서 심통 라디오에서만 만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코너가 있죠.
아, 그렇죠. 이름하여
후신사!
후원업체 친구 소개합니다.
친구들을 매화 두 군데의 후원업체를 소개해주는 아주 특별한 코너인데요. 이번에는 장 여사님이 직접 뽑아서 소개를 해주시죠.
그렇다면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평하게 섞어주시죠. 너무 공평해요. 아유, 자, 제가 한번 벌써 왔어요. 벌써 왔어요. 이제 이거예요, 이거예요.
자, 한번 봐볼까요?
와, 이거네요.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야, 타, 붕, 어야! 네, 붕붕 우리나라였습니다.
장수 읍에 위치해 있죠?
아, 그렇죠.
예, 오리불고기가 굉장히 맛있는 그 집.
엄청 맛있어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이거요.
또 왔나요?
아, 왔어요, 왔어요. 벌써 왔어요.
자, 한번 봐볼까요?
다음 거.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은데 한 곳에서 살 수 없을까?
왜 없어요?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곳이 있잖아요.
그럼 혹시 제 남자친구도 있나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현대 미니백화점.
백화점.
아, 예.
네, 제 남자친구 빼고 다 있다는 현대 미니백화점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자, 호친소는 4화에서도 계속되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사연은 엄동진님이 소개시켜 주시죠.
네, 이번에는 장수 준비길에서 김병용 아버님의 색소폰 소리와 함께 들려온 사연입니다. 잃어버린 세월, 내 삶의 귀중한 시간들을 빼앗기고 그 시간은 다시 오지 않을 건데 공공의 질서를 지키지 않고 많은 국민들을 오염시킨 그 사람들이 너무나 원망스러울 뿐이요. 아직도 긴 시간이 남았네요. 영상으로나마 만나니 반가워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경각심이 느껴지는 그런 아버님의 사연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와 예방수칙을 잘 지키셔서 더 이상의 확산이 없도록 서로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아버님이 신청해주신 곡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영탁의 막걸리 한 잔 듣고 오겠습니다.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3화가 나가는 시간대가 1시인데 살짝 낮술을 부르는 그런 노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미 한 잔 하신 것 같으신데요?
아, 한잔 하고 싶네요. 김 PD님 어떻게 오늘 시간 괜찮으세요? 예, 김 PD님과 함께.
그럼 빨리 인사를 드려볼까요?
장 여사님, 그래도 오늘 저희가 마무리를 제대로 하고 가야죠. 아주 준비한 특별한 영상이 있잖아요.
아, 맞다, 맞다. 차차. 통합복지팀 박영신 선생님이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만든 영상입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청각장애인 여가동아리 프로그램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끝으로 저희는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사연 받고 있으니 많이 보내주시고 후친소를 통해 소개해드린 후원 업체들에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휴관이 종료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코로나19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제발!